안녕하십니까, 주우재입니다. 두 달여 전쯤에 이제 가로수길, 저희가 사실 그 제목으로 조금 뭐 거짓말을 할 저건 아니었는데 거기 가면 99.9% 나를 볼 수 있다라고. 근데 뭐 누군가에겐 그럴 수도 있죠. 나랑 운명의 그 노선이 똑같은 사람은 99.9% 볼 수도 있지. 근데 가로수길에서 <laughs> 저를 그 이후로 보신 분이 거의 없다고. 제가 이제 그렇게 막 한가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뭐 자주 못 나가고 있는데, 오늘 그 가로수길 이후에 또 제가 자주 가는 곳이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더라고요. 거의 한 9년, 10년 차 최애 place, 스타필드 코엑스몰입니다. 코엑스를 제가 제일 자주 오는 이유는 일단 뭐 첫 번째는 영화죠, 영화. 뭐 네모 형은 알 거고, 그리고 철우라는 친구랑 해서 좋아하는 영화 개봉하고 나면 셋이서 같이 옵니다. 그것 때문에 제일 많이 오는 것 같고, 비가 오거나 너무 덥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 실내에서 편하게 좀 이동하고 먹고 하자 할 때 코엑스로 주로 이제 오는데, 사실 여기에 제 얼굴이 좀 몇 개 좀 이렇게 걸려 있어요. 이게 뭐 어떻게 내가 뭐 의도했다기보다는 사실 그거 보러도 한 몇 번 왔어요. 네, 오늘 가서 한번 어디에 제가 걸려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, 그리고 시민분들도 한번 얼마나 또 저를 또 요즘에 우리 채널을 또 사랑하고 계신지 몸으로 한번 체감도 해보고. 안녕하세요. 예, 이것도 주작이라고 할까봐 돌아서 찍어주세요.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거 있죠? 실제지? 마지막 코스로 들릴 편집샵이 있어요. 그래서 편집샵 가서 쇼핑도 좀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늘 근로자의 날이야. 사람이 진짜 많아요, 안에. 나 몰라요, 나 어떻게 될지. 그리고 이거 여기 찍으세요, 여기도. 예, 안녕하세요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야, 쉽지 않겠는데? 야, 쉽지 않겠는데? 하지만 시민분들과 친화적으로 지낼 줄 아는 것도 채널주의. 안녕하세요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이죠. 여기서 많은 분들이 그 마음의 양식을 쌓고 쉬고 친구를 기다리고 약속 장소로 잡고. 아, 저 책 좋아. 벌써 끌리잖아. 나 그냥 지나치려고 그랬는데 벌써 끌리잖아. 와, 뭐죠? 저게 누구죠? 이렇게 크게 제가 나오고 있죠? 미쳤죠? 와, 야, 씨.
팬암. 반갑네요. 갑시다. 여기 이쪽에 올리브영 있을 텐데. 코엑스라는 공간이 맵이 내 머릿속에 다 들어오려면 꽤 몇 년을 좀 자주 다녀야 익숙해지는데, 저는 뭐 거의 우리 집 앞마당처럼 좀 잘 여기 올리브영 있죠? 그러니까 온 코엑스가 주우재. <laughs> 온 코엑스가 주우재다 라는. 이게 뭐예요? BTS 레고! 나 이거 있어! 보유 레고예요. 우리 지민 씨. 제가 어깨 동무했던 우리 지민 씨랑 또 저는 지민 씨가 기억을 잃지 않았다면 저랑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그런 또 섹션이죠. 야, 여기 저희 관객석인 거잖아. 커피나 한잔 치죠? 커피나 한잔 칩시다. 제가 지금 배가 상당히 고프거든요. 쇼콜라 케이크 하나랑요. 그냥 토마토로도 주스가 되나요? 그렇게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오. 찍어, 찍어. 주작이 아니라 섭외한 사람들 아니고 와주신 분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구경 오신 분들이 사실 나를 정확히 알아봤다기보다는 두어 분이 알아보신 거 보고 누군데 그래? 하면서 이제 붙은 분들. 그분들이 이제 좀 많이 몰리셔가지고 저희가 좀 피해를 드릴까 봐 일단은 카페로 들어왔고. 아, 근데 좋네요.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코엑스 와가지고 그게 있어요. 밖에서 이제 막 지나다니시는 분들 만나고 이러면은 기가 쫙 빨리거든요. 근데 그거랑 반대로 기가 빨림과 동시에 에너지가 엄청 차요. 그 댓글이나 이런 걸로 우재 씨 뭐 너무 좋아해요 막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이게 표정으로 오니까 아무리 지쳐도 이게 에너지가 확 올라오거든요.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치 뭐 구름대처럼 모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<laughs> 그냥 근데 이제 저기 메인 쪽으로 이렇게 한번 쭉 해가지고 그래도 어슬렁 몇 번 걸으면 그래도 한 몇십 분은 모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림 한번 만들어 보죠. 네. 억지 인지도 그림 하나 만들어서. 어우, 꾸덕한데? 아, 그러지 말라니까. 또 사장님이 저 왔다고 또 초코 함유량 늘렸다. 아, 나 이런 혜택 좀 그런데.
무슨 말 하시는지 다 지켜보고 계세요.
아,
케이크 괜찮으세요?
너무 맛있다는 표현을 다르게 하고 있었습니다.
달지 않으세요?
전혀 안 단데요? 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더 넣었네. 그러니까 말투에서 느껴지잖아. 초코 더 넣었어. 더 넣었어. 그리고 막간 fashion, 제 개인적인 트렌드를 좀 여기서 뉴스처럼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우리 후쿠오카 하울편 있잖아요. 찍은 거랑 나가는 게 시간적 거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 관심사가 그 사이에 또 한 5번이 변했어요. 지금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. 거기서 지금 제가 이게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요즘에 제가 완전 꽂혀 있는 게 뭐냐, 지금 촬영 날짜 기준 5월 첫날입니다. 근데 놀랍게도 아직까지 낮에도 쌀쌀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요즘 최대 관심사는 sweat입니다. Sweat. 맨투맨이랑 후디. 그리고 머리가 길고 있잖아요 지금. 캡에 다시 빠졌는데, 원래 내가 한동안 비니에 꽂혀 있었잖아요. 비니는 앞머리가 좀 짧을 때 예쁘고, 이게 머리가 기니까 푹 눌러 쓰는 그 볼 캡보다는 여기가 좀 낮고 여기가 좀 넓고, 그리고 눌렀어도 얹혀서 눌렀을 수 있는 요즘 스트리트한 느낌의 모자들을 계속 지금 조금씩 사고 있기도 해요. 그래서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저는 이거 별로 안 좋아하고 있을 거예요. 바지는 제가 속보를 하나 알려드리자면, 작업실에 바지 그 걸이로 이렇게 있는 바지 칸이 있어요. 바지를 하나 걸려면은 <laughs> 바지를 뭉땡이로 이렇게 해서 밀어서 이렇게 걸고 놓으면은 얘가 따다다닥 되는 그 정도로 이제 차 있었거든요. 걔를 최대한 정리를 다 해가지고 요즘 제가 계속 얘기하는 클래식한 브랜드 위주로 좀 옷을 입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구매한 팬츠들 있죠. 뭐 하울에 나왔던 수프림 팬츠, 리바이스랑 뭐 디키즈랑 요런 팬츠. 요거는 칼하트 팬츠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요거 자라입니다. 자라. 왜냐면 이게 한국 매장에는 거의 없어요. 아, 또 여기서 얘기하면 또, 또 영역 또 겹치는데, 또 경쟁자만 늘어나는데. 아, 하지마, 얘기하지마. 전혀 온라인으로. 그래서 바지를 싹 정리를 해서 너무 마음이 편해졌어요. 바지도 이제는 한동안은 좀 사지 말자. 더 이상은.
이제 바지 안 보러 가시겠네요?
갈까요, 이제? 네, 감사합니다. 자, 주세요. 핸드폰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나 그냥, 나 눈 마주치면 바로 인터뷰야. 뿅오니 알죠? 여기가 어떻게 보면 좀 메인 길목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여기 쭉 가다 보면은 촬영이 안 될 것 같은데요. 에? 눈이 마주쳐야지. 눈 마주치면 바로 하지. 여기로 가면 이제 스포츠 브랜드들이 저쪽에 다 있어요. 스포츠 브랜드죠. 다이소도 있어요. 그리고 아, 여기서 한 가지 얘기를, 코엑스가 세븐의 와줘라는 노래 알죠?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막 이거 할 때 그 뮤직비디오 배경이에요.
촬영을 못 할 것 같은데요. 그 계신 분들 중에 잠깐 뭐 출연 잠깐 하실 분, 오세요. 오세요. 잠깐 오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저기 뭐야, 왜 따라오세요?
아, 너무, 저 홍김동전 팬이에요.
아, 홍김동전 팬이시구나. 저희 채널은 아세요? 오늘의 주우재?
한 번 봤어요.
한 번? 3년, 우리가 3년째. 한 번. 구독자는 아니시죠?
오늘 할게요.
지금 하세요.
아, 네, 지금 할게요. <laughs>
여기. 아, 빨리, 뭐 하세요? 빨리 하세요. 예. 야, 오늘의 주우재 구독. 와, 감사합니다. 당신은 지금부터 이제 저의 구독자십니다. 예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예. <laughs> 돌아가 볼까요? 더 이상 촬영을 못 할 것 같은데요. 예. 아, 무리한 펀치는 다칠 위험이 있대요. 단단한가? 기물파손 때문에. 오! 레벨 2. 이게 꿀주먹이야? 너무 달아. 애매하네? 다시 해볼래? 기계가 좀 이게 계속 노출돼 있다 보니까 고장났나 봐요. 여기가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코엑스에서 한쪽으로 쭉 가다 보면 현대백화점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거기로 가서 현대백화점에 있는 톰그레이하운드라는 편집샵으로 한번 가볼게요. 혹시라도 제가 오늘 편집샵에서 바지에 손이 간다면 여기를 잡아주세요. 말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또 저의 또 그게 있네요. 그랜드 인터콘티넨탈 호텔 있죠. 여기가 저의 데뷔쇼 2013년 9월 27일 저희 데뷔쇼를 했던 그 호텔이에요. 네. 갑시다. 이제 여기가 백화점 통로고, 좋아, 코엑스가. 코엑스도 즐기고 현백도 즐기고. 여기네요. 톰그레이하운드. 원래 이 톰그레이하운드가 남성 전용 매장은 없었대요. 없었는데 이번에 여기 현대백화점 7층에 아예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그냥 남성분들 주로 쇼핑을 하러 오시거나 아니면 남자친구 선물 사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보니까 여기 brand name이라고 하면 되나요? 이거별로 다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브랜드별로 아마 curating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마리아노. 우와, 미쳤죠? 이야, 씨, 뭐야 이거. 바지에 손이 간다면 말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에 또 제가 참 좋아하는 더블 디테일이 또 있죠. 카펜터 팬츠의 디테일 중에 뭐 요런 것들이 뒤에 이렇게 달려있고, 디자인적으로 야, 이거 이쁜데? 디자인 좀 압도적인데요?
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확 올라가네요. 보그 어워드에서 1등을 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엄청 매력을 느끼게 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브랜드가 국내에서 볼 수 있는 곳이 톰그레이하운드 곳으로 오면 볼 수 있다. 여기 슈타인. 야, 미쳤죠? 색감이 거의 뭐, 야, 씨. 야, 이거 워싱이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 남자 바지 그 이렇게 들었을 때 특유의 그 실루엣이 있거든요. 여기가 다른 바지들보다 좀 좁아. 이런 거에서 좀 디자인적으로 genderless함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sweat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Sweat. 야, 이런 게 좀 디자인적 디테일이죠. 절개를 따라서 좀 다른 원단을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좀 디테일을 좀 준 것들. 예쁜데요? 여기가 11. 야, 이건 뭘까? 와, 씨, 뭐지? 데님은 조금 오버해서 그냥 눈으로만 봐도 알아요. 이거 좋을 것이다. 이렇게 만져보잖아요. 이 드라이한 촉감, 주름이 어떻게 잘 잡힐 것인가에 대한 느낌도 확 오고, 이거 만져봐봐. 이게 진짜 좋은 데님. 무슨 파인애플 아저씨 같은데 <laughs> 파인애플 하나씩 깎아다가 맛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만져봐봐. 진짜 이게 좋은 데님. 이게 진짜 엄청 좋은 데님. 일레브라는 브랜드는 앞에 봤던 브랜드보다는 디자인적 요소가 좀 많이 빠지고 기본에 좀 충실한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귀엽네. 헬로 선라이즈? 아, 국내 브랜드도 있구나. 이 sweat 귀여운데요? 아, 이것도 있다. 루이스 레더. 가죽에 강점을 두고 있는 브랜드죠. 뭐 저도 이제 쇼트라는 브랜드에 키링을 하고 있지만 조금 더 멋있네요. 갈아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이디에요, 구이디. 사실 이게 제일 유명한 라인이죠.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요 밑창부터 오는 구김이나 빈티지함이 이런 룩으로 좀 잘 입으시는 분들이 요거 착용하면은 소위 말하는 먹어주죠. 먹어주는 그런 슈즈고, 만약에 누군가가 나한테 우재씨 여기 있는 옷 중에 골라서 한 착장 입으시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이랬을 때 진짜 한 착장만 골라본다면, 이야, 미쳤다. 이거 바지가 이게 뭐야 이거? 와, 바지 진짜 예쁘다. 루이스 레더, 루이스 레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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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스 레더. 제가 키링 병에 걸려가지고 키링을 안 걸면은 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모자, 모자.
그리고 요거 이제 맨투맨도 이제 취향 차이인데 저 늘 얘기하죠. 이 몸통 기장이 전 짧은 걸 되게 좋아해요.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, 찾기가 생각보다. 그래서 늘 뭐 접든 억지로 여기 뭐 넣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짤뚱하게 떨어지는 진짜 빈티지 샵에서 구했을 때나 이런 핏을 구할 수 있거든요. 하나 그냥 구매해? 사버려? 그래서 이런 데를 이제 경험을 해보면 식견이 넓어지고 다양한 어떤 옷들에 대한 또 정보도 얻고 좋은데, 경험을 하면 안 돼. 야, 씨, 이거 누구야 이거? 혹시 여기 그 도난방지 보안 그게 있나요? 아, 없어요? 그 경로가 일로 나가서 뭐?